투코스 시청자, 투자자 여러분들, 오늘 시장에서요, 종목들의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들도 있었지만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개방송을 통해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종목들이 참 재미난 그 용어를 우리 이 노란톡에 입장하신 좋은 수익을 또 거두셔서 기분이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바로 퀄리티 있게, 퀄리테스 반도체를 말하는 거겠죠. 퀄리티 있고 또 open edge technology, 아주 엣지 있게, 퀄리티 있고 엣지 있게 어부브 반도체가 상한가를 또 들어갔잖아요. 어부바하고 다닌다, 이런 <laughs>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기쁨이 저의 기쁨입니다. 내일 여러분들 올해 장중 공개방송 하루 남았습니다. 8시 15분부터 10시까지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잠시 후에 오늘 저녁 8시에 공개방송 여러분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노란톡에 입장을 하셔서 무료 체험권도 일주일 동안 받아가시고 활용해 보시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퀄리티 있는 종목들, 엣지 있는 종목들 어부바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간 베스트 수익률 부분 수상을 한 것이 괜히가 아니라는 것을 이번 3일 동안의 공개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내일은 또 어떠한 종목을 가지고 우리가 좋은 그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 기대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바로 이 16가지 패턴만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알고 계시면 처음부터 다 알 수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단계별로 설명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가장 급한 거, 여러분들이 노란톡에 입장을 하셔서 여러분들의 종목들을 이 매직 솔루션을 다운받으셔서 입력을 직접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삼성전자, 뭐 LG 디스플레이, LG전자, SK 하이닉스, 또 일부 중소형 바이오 개별 종목들도. 그렇게 됐을 때 일반적인 캔들과 이평선과 이걸 보시는 게 아니고 자동으로 다 여러분들 조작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자동으로 생성이 됩니다. 이러한 파란 다이아가 연출이 되고 있는지, 파란 다이아가 커지는 건지 작아지고 있는 건지, 아니면 빨간 다이아가 연출되고 있는 건지, 또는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파란 다이아가 있는 거는 쳐다도 보지 마세요, 여러분들.
간곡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파란 다이아가 나와 있는 것들은요, 정말로 선수들이라면 얼마든지 공략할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옵니다만 이 중간중간에 파란 다이아에서 빨간 시그널이 나온다고 해도 여러분들 어려운 매매 구간들입니다. 여기서 매수하라고 나와 있는 게 하나라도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러한 파란 다이아 속에서 여기 구간들은 매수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나마 매도라도 보류하거나 심지어는 적극적인 매도를 하거나 과감하게 손절을 하거나 아니면 분할 매도라도 해라. 이런 사인만 주고 있습니다. 이걸 힘들어 하시잖아요, 제일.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팔기도 힘들어 하는데 조금만 올라가면 여러분들 그냥 막 팔고 싶은 이러한 어떤 빨간 다이아에서 여러분들이 매수의 포인트를 잡아 나가셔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물리면 반등이라도 빨리 나옵니다. 99%는 다 그렇게 나왔어요, 여러분들. 그 점을 명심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SPG를 가지고 여러분들 지난 12월 12일 날 말씀을 드리고 올라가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리고 거의 고점 부근에 놓여져 있습니다. 오늘 조금 음봉이 나왔지만요. 바로 왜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공략을 할 수가 있었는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매물대들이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내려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과정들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이 저항대들이 여기에 계속 놓여져 있는 겁니다. 여기서 1차 상승하고 나서 대반등 줬다가 무너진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도 여기지만 여기에서 많이 물려 있는 겁니다. 얘네들이 다 던진 거예요. 그냥 막 겁나가지고 여기서 엄청난 공방을 벌이다가. 그러니 자연스럽게 여기서 1차 반등 한번 주고 다시 한번 갔는데 여기서 부딪히니까 이게 지금 많이 힘들어지는 거죠. 거래가 많은 것 같지도 않은데도. 그래서 조금은 지금은 어떤 구간에 있습니까? 여러분들하고 제시해드렸던 제가 말씀을 드리면서도 1차적으로는 이 38,000원이 빨리 가야 됩니다. 근데 더디게 가고 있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가마솥처럼 양은 냄비처럼 팔팔 떠오르다가 끓어오르다가 그냥 바로 끝나버리는 게 아니고 은근히 데워지는 이러한 대표적인 로봇 관련 중에서 한 종목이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목표가 대비하면은 뭐 불과 여러분들 뭐 2%밖에 차이 안 나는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1차 목표가 달성 안 됐으니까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달성이 돼서 2차 목표가를 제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고요. 자, 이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다운로드 받았어.
지금 노란톡에 입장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셨다. 뭐 방송 끝나고 나서 받으셔도 되고요. 지금은 제 강의에 집중을 좀 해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클릭 클릭하는 게 있습니다. 뭐 모르시면 그냥 냅둬도 돼요. 제일 먼저 여러분들은 보셔야 될 거는 뭐냐면 내 종목이 이러한 빨간 다이아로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이 위에서 캔들들이 이 위에서 놀아야 돼요. 시그널도 마찬가지고. 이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상승 기조가 지속이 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약해지거나 파란 다이아가 가고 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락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락하는데 하락하는 것도 아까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여러분들. 하락의 시작점, 그리고 하락의 클라이막스. 그런데 어느 시점에 가서든 하락이 약해지죠? 바로 이런 구간들. 이렇게 컸다가 작아지는 이러한 구간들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구간들이 나올 때 바로 빨간 다이아로도 전환되면서 이렇게 작은 다이아가 전환되고 점점 커지는 구간으로 진행이 될 수 있거든요. 바로 이러한 시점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빨간 시그널이 나오면 매수 검토, 빨간 시그널이 계속 유지가 되면 어느 구간에서요? 이러한 구간에서 약해지는 구간, 다이아가 커졌다가 점점점 약해지는 이 구간이 됐을 때 그때 시그널이 빨간 게 나오면 여러분들이 매수의 관점으로 대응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보십시오. 여기 구간들에서 여러분들 시그널에서의 쌍봉이죠, 전형적으로. 그리고 여기서 1차적으로 매수가 들어왔어요. 다이아가 작아지고 빨간 다이아로 전환되고 매수하고, 그 이격이 좀 벌어졌으니까 파란 시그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파란 시그널이 나왔을 때는 뭐라고 그랬어요? 매수는 일단 보류해라. 그리고 파란 시그널에서 다시 빨간 시그널로 전환이 됩니다. 파란 시그널에서 빨간 시그널로 전환된다. 요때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라. 요렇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그러면서 여기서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면은 여기 구간까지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던 거 아닙니까? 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12일 날 말씀드렸던 게 요 구간이죠. 다시 잘 갔다가 파란 시그널이 나왔죠? 그런 다음에 기다린 거죠. 빨간 시그널이 나오는지. 그래서 제가 됐을 때 여러분들에게 에스피지 여러분들 매수하셔도 됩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이렇게 빨간 다이아와 시그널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캔들하고 같이 놓고 보셔도 마찬가지죠. 이러한 구간들입니다. 여기 구간들, 그리고 단기 매도, 또 여기 구간 매수, 단기 매도, 여기 구간. 그러면서 여러분들 하면서 10% 안정적으로 마치 은행 금리를 우리가 확정이자 받듯이 이러한 모습이 연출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다음 그림을 보시면은 여러분들 어떠한 모습입니까? 이렇게까지 무너졌던 이 주식이 이제는 쳐다도 보지 말았었는데 이제 10월 말부터, 11월 말부터 이러한 모습으로 이제 다시 전환이 됐습니다.
잠시 후에 이 종목을 여러분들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종목을 가지고 내일 또 여러분들 아침 8시 15분부터 10시까지 공개 방송을 통해서 실전 매매로 같이 또 대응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